오. 근데 네임리스가 기가 없네. 마음껏 질러볼까? 맞아도 별로 안 다니. Oh shit. 이젠 신중하게. 그렇지. 자, 게임 끝! 아마 이길 수 있을걸? 어? 실수. 안 하네? 네임리스 모콤 쓸 줄 알아? 그럼 약간 나도 긴장을 해야겠는데. 기 몇 개야? 3개 반? 상대방 키 4개 되기 전에 조져야 돼. 아야. 또 질러. 너도? 왠지 질 것 같더라. 그지? 때리고 더 때리면. 와, 데미지 봐. 점프. 나이스. 질러? 나도 질러볼까요? Oh shit. 야, 이거 막 지르면 안되겠다. 아, 뜨거워요? 질러. 고맙다. 아, 등짝 콤보 해야 되는데 까먹었다. 등짝 콤보 했으면 죽었을걸? 안되죠. 황물기. 오 쉣, 또 잡어? 큰일났다. 아, 저런 거 실수하면 어떡해요. 안 그래도 나한테 밀리는데 그런 기회 놓치면은 많이 힘들죠. 근데 지나요? 지긴 싫은데? 가드도 안하고. 어퍼. 어퍼로 대공을 쳐볼까? 아, 잘 먹었죠. 타쿠마가 장풍 욕심을 부린 대가는 아마 네임리스가 싫을 거예요. 아님 말고? 아야, 아닌가? 대가를 안 치르겠네? 아, 까비. 치렀다. 제가 말했죠? 장풍을 함부로 쓴 대가를 네임리스가 치른다고. 자, 아직 켜니까 몰라. 불러? 왜 이렇게 잘 구름? 일로와, 새끼야. 와, 왜 이렇게 잘 구름? 그러지마. 강선까지 잘 내미네요? 왜 모두 안 나갔죠? 근데 모두 안 나간 거 개이득이다. 질 거니?
일로와. 그 다음 아빠. 질러? 나도 가드 안해. 이게 왜 나가죠? 이거 아니었어요? 야, 왜 이렇게 질러? 아, 왜냐면은 상대방이 신고가 의외성이 있고 네임리스 다룰 줄을 알아요. 그래서 잘만 하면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칼 대고? 보면 너도 대공쳐. 아야, 귀차? 막아볼래? 막을 필요가 없다. 나이스. 질렀는데. 어떻게 요리해줘. 와, 점프? 우리아가 씹혔다. 실수? 아야. 앞단계? 그렇지. 두 번 실수는 없죠. 뭐야, 세 번 실수다. 나 max 썼어. 이상해. 일단 상대방이 기 하나 날렸으니까 저에겐 기분 좋죠. 저는. 또 가드 안 해? 너 그거 반격기 하려고 했지? Oh shit, 질렀네요. 와, 씹혔다. 끝. 가드 안 하면은 털린다는 걸 보여줘야죠. 또 질러? 나도 질러볼까요? 나도 질릴 줄 안다고. 막혔다. 근데 너 기 없잖아. 또 질러? 끝! 그런데 그렇게 기 쓰면은 네임리스가 많이 약해질 텐데. Oh shit. 아파요. 피해주고요. 한 방에 파워만큼은 네임리스나 큐나 거의 차이 안 나요. 미세하게 차이 나지. 질러? 큐도 한 방이기 때문에 무서운 거죠. 이렇게 말이죠. 안 죽네? 죽었네요. 뛰어. 현재 일로 오시고 구르시고. 안 굴러? 와, 가드 안 해요. 뭐 누르고 지지고 볶고 난리도 아니야. 얼씨구. 큰일났네? 안되지. 안되지. 와, 계속 뛰어. 가드 한 번만 하면은 길이 열리는데, 여러가지 길이. 역가드가 아니었어? 아야, 아파요? 질러. 그리고 너도? 안 지르네? 다른 격게임 한 적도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안 해요.
철권, 길티기어, 소울칼리버, 사무라이 쇼다운, 기타 등등 했죠? 많이. 쿨라네? 질거니? 안 질러? 질 용기가 잘 안 나지? 아프겠다. 이거 존나 아픈데. 자, 개피죠. 끝! 이렇게 쉬운 캐릭은 절대 아닐 텐데. 오, 칼대공. 안돼. 창풍. 아프지? 와, 천운. 에이, 그건 아니죠. 잘 읽었죠? 압박. 그리고 잡고. 장풍? 똥꼬. 너무 아파요. 질러! 와, 저게 안 맞아? 하지만 아직 제가 유리해요. 이렇게 말이죠. 뭐야, 안 맞았네? 8787이 안 나갔어. 견제. 각해. 나도 이거 있는데? 장풍? 그렇지. 오, 안 뛰어. 부족해, 부족해. 너도 느끼지? 아, 안되죠. 쿠사나기는 이거 캐치 가능해. 아, 또? 나도. 망했다. 에이, 그렇게 살짝 때린다고? 너무나 어설퍼. 질러. 안 질러? 지르네요? 깜짝이야. 피해. 다른 상대 찾아보자. 질러? 또 질러봐. 그렇지. 다른 상대에 가보죠.